제가 지금 머큐리 호텔을 외관부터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올드타운 아주 중심에 있어서 뭐 걸어다니면서 다 볼 수 있는 호텔입니다. 여기 그 바베큐가 1층 우리 아침 식당인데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스테이크하우스입니다. 시간이 되면 한번 해보는데 언제 시간이 될까요? 바베큐. 우리 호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에 바베큐 아사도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하이책도 있고요. 아주 유명한 식당입니다. 아, 고기 좀 보세요. 이 부위를 해가지고 이렇게 진열해 놨습니다. 우리가 아침을 먹은 식당이죠. 멋집니다. 아사도. 이제 로비로 들어갑니다. 이 아사도 스테이크하우스 책이죠. 이 하나에 50 랄리. 아, 머큐리, 메이크리. 예, 프런트 데스크. 뭐 유럽 호텔이 이렇게 참 아늑하면서도 편한 느낌입니다. 108개 방인데, 예, 아주 1층 프런트가 아주 편합니다. My name is 102. 이 메크리 호텔 체인이 많더라고요. 이 멤버가 어콜 호텔 체인. 아주 방도 아주 깔끔하고요. 참 이런 호텔은 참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참 여행을 많이 다녀봐도 먹는 거는 참 아무래도 먹어도 이 숙소는 좀 좋은 데서 자란 속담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와인바입니다. 와인도 비싸지 그렇게 않아요. 한 50원, 50랄리부터 뭐 100랄리. 아주 좋은 와인을 볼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 친절하고요. 아주 아주 멋쟁이들입니다. 이게 마스크를 안 쓰니까 아주 이상해요, 지금요. <laughs> 지금 마스크 안 쓰는 데가 참 이상합니다.
아침 우리 친구 그 이 교수가 호텔 좀 소개해 달라고 그래서 지금 호텔 따로 찍고 있습니다. 룸 rate가 370원, 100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싸죠? 100불 정도. 식사까지 해서 제가 아마 예약을 100불 했나요? 우리 정 대표가 한 것 같습니다. 야, 저희가 이제 한번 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방 좀 보세요. 이렇게 뭐, 이게 뭐 semi suite 같습니다. 예, 침대는 뭐 싱글 침대가 이렇게 큰 더블 침대.
퀄리 리버.
예. 우리 옆에가 river view입니다. <laughs> 쿠알리 River. <laughs> 이 강이 쭉 흐르는데 뭐 꼭 그 파리의 세느강보다 더 멋진 것 같아요. 세느강은 좀 이렇게 동네와 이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건 우리 호텔 바로 길 건너에 이 강이 있고요. 예, 성당이 보이는 데입니다. <laughs> 이거 참 멋집니다. 호텔. 이게 뭐 US 달러 한 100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물가가 이만큼 싸다는 거죠. 참 편하지. 뭐 이거 막 오늘 청소를 안 해서 그런데 뭐 아주 이 정도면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화장실도 뭐 욕조는 없지만 <laughs> 이거 뭐 아주 편안한 그런 샤워 시설 있는 화장실입니다. 저희는 뭐 이렇게 해외 나오면 청소를 한 이틀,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부탁하거든요. 청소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3일, 이틀에 한 번씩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좀 미끄러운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호텔 참 좋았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컴퓨터 가져와서, 예, 영어 성경 오래 쓰잖아요. 그래서 좀 시간 날 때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아, river view가 있는 저희 102호 룸에서 여러분에게 머큐리 호텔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상 정구현입니다. Merry Quarter. 이상 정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지금 머큐리 호텔을